자, 회원님 오늘 레슨 정리를 하면 오늘은 힘 빼기를 했죠. 힘 빼기를 하기 위해서 그네 스윙을 연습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항상 해왔던 것처럼 그 팔스윙, 팔로 이렇게 흔들어주는 거 될 수 있어야 되겠죠. 여기까지는 회원님이 잘 하시고 이 팔에서 그냥 팔로만 치면 우리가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네에 리듬을 넣어보는 거죠. 이렇게 클럽을 잡고 반동을 줘서 클럽을 더 올릴 때 이렇게 앉았다가 차주는 거를 떠올리면서 클럽을 흔들어 보다가 그네처럼 앉았다 차주는 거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팔로만 하는 거, 흔들. 흔들하면 이거예요. 여기서 약간의 반동, 이거예요. 여기서 풀스윙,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선은 팔로만 흔들흔들 요거 해주시고, 여기서 그네 느낌, 여기서 그네 느낌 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풀스윙으로 가면서 더 힘을 빼는 스윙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연습을 우선 해보세요.